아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어, 오늘 목요일인데요. 비가 막 와요. 갑자기 퇴근할 때 비가 막 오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빗소리 혹시 들리시나요? 비가 막 이까지 와 들어왔네. 아, 문 좀 닫아야 되겠다. 문을 좀 닫고 조용하게 해가지고. 아, 오늘 막 퇴근하는데 비가 막 와가지고 어, 막 어떡하지 하고 했는데 그 우리 직장 동료, 우리 출연, 여기 제 채널에도 출연을 자주 하시는 그 아리조나에서 온 완티처가 자기 우산을 쓰라고 주는 거예요. 그럼 어? 날 주면은 그 당신은 어떡하냐 하니까 자기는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괜찮다고 막, 예. 어, 너무 또 그렇게, 어, 착하시더라고요, 진짜. 어. 하여튼 그래서 제가 이제 그, 어, 버스 정류장에 서 있길래 됐다, 우산은 됐다고 그러고, 저도 보니까 그 안에 스페어 우산이 있길래 그거를 갖고 나왔는데, 편의점에 들렀다가 이제 완티처, 어, 간식거리 사러 갔다가요. 완티처가 막, 마침 거기 버스 정류장에 있길래 내가 주려고 샀는데, 이거, 이거를 쫄병 스낵 이걸 두 개를 샀거든요. 이 엄청 맛있는 거, 이거 쫄병 스낵. 이걸 두 개를 사가지고 나오니까 그 사이에 버스가 와서 가고 없더라고요. 예. 오늘 무슨 합창 연습하러 간다고. 다음 주에 이제 외국인들 무슨 모임이 있나 봐요. 합창하는 모임인데 거기 다음 주에 공연이 있대요. 그래서 오늘 바쁜 모양이더라고요. 될 수 있으면 다음 주 공연을 한번 따라가서 카메라에 찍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. 자, 그러면 뭐 할 수 없죠 뭐. 제가 혼자 이거 먹으면서 오늘 싸이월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쫄병 스낵 안성탕면 맛이에요. 이거 우리, 우리 조카가 엄청 좋아하는데 이거 맛있어요 엄청. 음, 바로 이 맛이야. 어릴 때 동네에서 친구들이랑 모이면은 그 라면 있잖아, 라면. 라면 부셔 먹었잖아요. 라면 부셔 먹던 바로 딱 그 맛이에요. 그리운 추억의 맛.
음. 정말 입속에 구수한 게 이게 퍼지잖아요. 씹, 씹으면 씹을수록 구수한 맛이 입속에 퍼져갖고, 음. 아, 진짜 너무 맛있다. 자, 그러면 싸이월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첫 번째 사진. 자, 군대 이야기가 나왔으니까. 자, 자, 이 사진입니다. 이게 훈련소 퇴소식 때 사진이에요. 논산 훈련소 퇴소식. 이 두 분은 우리 삼촌, 외삼촌 두 분이 오셨고, 뭐 할머니, 엄마, 이모, 그때 다 왔어요. 다 왔어. 대가족이. 제가 사촌 중에서 제일 나이가 많아가지고 처음으로 이제 훈련소를 보낸 거예요. 그러니까 다들 왔죠. 아, 지금 정신없이 저는 뭐 삼키고, 밑에 음식 보면은 사진이 흐려갖고 잘 모르겠는데 김밥은 확실히 있는 것 같고, 뭐 갈비찜 이런 거 있는 것 같아요. 갈비찜이랑 뭐 마른 안주, 맥주도 있고. 근데 저걸 암만 내가 군인이지만 저걸 어떻게 다 먹겠습니까? 음식은 많은데, 음, 하여튼 저때 내 얼굴을 보니 참, 음, 저날이 저때가 한 칠, 팔, 팔월 말인가 구월 초쯤 됐을 거예요. 훈련소 들어가면 담배를 못 피게 하거든요. 그래서 그때는 담배 피울 때였는데, 어, 뭐 육 주 동안 있으면서 거의 이제 담배를 많이 끊었는데요. 그냥 그날 저날은 이제 기분도 그렇고 해가지고 기회도 왔다 싶어서 또 이제 후반기 교육을 가기 위해서 자대 가면은 이때 수- 훈련 마치고 자대 갔으면 뭐 담배 이런 거 원래 열다섯 갑씩 주거든요. 군대에서는 공짜로 국가에서 줘요. 한 달에 열다섯 갑. 근데 어차피 저는 몇 주 더 훈련을 후반기 교육을 논산에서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음 그래서 아 이때 아니면 또 기회가 오겠 언제 또 기회가 오겠나 싶어서 그냥 화장실 가는 척하고 삼촌이랑 삼촌 차에 가가지고 담배를 몇 개 폈어요 그때. 음. 담배 피고 이날 좋았던 거는 딱 세 가지.
뭐 가족들 본 거 좋은 거고, 그 다음에 어, 전화 건 거, 어, 그때 삼촌 핸드폰, 옛날, 옛날 애니콜이죠. 애니콜. 애니콜로 친구들이나 이렇게 전화한 거, 어, 친한 사람들한테 전화하고, 그 다음에 담배 피고, 그 다음에 초콜릿 자유시간 많이 먹은 거, 그게 딱 좋더라고요. 너무너무 그것 때문에 행복했어요, 그날. 음. 그 작은 거지만 그렇게 맘대로 못하고 구속을 받으면 엄청나게 그게, 어, 하고 싶어지고, 어, 했을 때, 그거를 이제 못하다가 했을 때 엄청 행복하더라고요. 자, 네, 훈련소 군대 햇병아리 시절이죠. 이때 딱 참 막, 막 이제 군대 시- 생활 시작하는 정말 서글픈 어떤 그런 것 같아요. 그런 시기였던 것 같아요. 자, 자대 가면 이제 완전 밑바닥부터 시작할 때니까. 자, 참 까마득한 옛날 이야기처럼 느껴지네요, 지금 보니까. 자, 그 다음. 자, 그 다음 사진. 아, 이거는 이제 사촌 동생들인데, 어, 놀러 갔다가 여름에 다 같이 한 번씩 이렇게 갔어요. 놀러 갔어요. 일 박 이 일로. 그래서 오다가 휴게소에서 딱 섰는데 옆에 이제 공구 뭐 잡화점, 잡화점 트럭, 트럭에서 잡화를 파는데 내가 화장실 갔다 딱 나오니까 얘들이 이거 딱 들고 사진 찍어 달라는 거예요. 한창 옛날에 이런데 이런 드라마, 만화 뭐 이런 꽂혀 있었거든요. 이런 설정. 응. 그래서 이렇게 각자 뭐 무기 하나, 타이틀은 그거예요. 제목은 각자 무기 하나씩 들고 하면서 얘 사촌 동생 얘는 망치 들었고 이쪽에 있는 사촌 동생 얘는 도끼 들었고 저 뒤에 있는 건 내 친동생인데 스패너 스패너 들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 사진이 그때 어, <laughs> 내가 아끼는 사진 중에 하나인데 요번에 싸이월드 보니까 엄청 반갑더라고요. 아, 지금은 전부 다 이제 가정을 책임지고 있는 아빠로서, 어, 생활인으로서 이거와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정말 모범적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시민들인데 이때는 이제 전부 다 음, 음, 이때 나이가 이십 대, 다 이십 대였어. 이십 대 얘네들. 내, 내만 삼십 대고 다 이십 대였을 때. 자, 참, 어, 여러 가지 생각이 막 나네요. 이거 보다 보니까. 자, 그 다음. 음, 아, 이거 이 사진. <laughs> 이 사진은 이제 뭐 대학교 때 사진인데 군대 갔다 왔을 때 복학했을 때 사진이에요. 예.
아마 이때가 시험 기간이었을 거야, 아마. 한 오월쯤 중간고사? 이게 뭐냐면 열람실 앞이거든요. 열람실. 우리가 이렇게 열람실 앞에 같이 모이는 거는 시험 전 한 일주일 전 그때부터 이렇게 친구들한테 노트 정리를, 여기 있는 제일 저기 줄무늬 셔츠 입은 애가 장학생인데 얘가 노트 정리를 다 해놓으면 우리가 이제 시험 기간에 내가 공부는 안 하고 친구가 해놓은 노트만 복사를 해서 다 돌리는 거예요. 그럼 얘가 수업 시간 교수님이 중요하다고 한 거 있잖아요. 그걸 얘가 다 표시를 해놨어요. 막 요란하게 막 표시를 해놔요. 형광펜이랑 막 해가지고 색연필이랑 막 해놓으면 그래도 이 중간에 있는 애는 좀 양심이 있어가지고 또 이해를 하고 물어보기도 하고 서로 그렇게 해요. 근데 나는 너무 귀찮아가지고 아, 학점 나는 좀 사실 안 나와도 되니까, 어? 안 나와도 되니까 정말 시험에 나올 거를 거기서도 또 추려달라 해, 얘한테. 응. 그러면 얘가 추려줘요 또. 그래서 시험 봤죠. 음. 음, 요 바로 앞에 보면 이제 인문대 열람실이 있고 커피 자판기가 있고, 커피 자판기, 음료수 자판기가 있는데 주로 이제 어, 여기 있으면 커피 마시러 나오고 담배 피러 나오면 자리 맡기도 어려운데, 이때 이 시험 시험 기간에는 자리 맡기도 어려운데 일단 자리를 맡아놓으면 안심이 되고, 자리만 맡아놓고 또 안, 잘 안 앉아 있었어요. 음, 안 앉아 있고 그냥 나와서 요 앞에 여기서 주로 시간을 많이 보냈지. 시험 기간에도 그냥 시험 보면 시험을 며칠 한 사흘씩 보나? 시험 보면 하여튼 끝나면 이제 같이 가가지고 어디 가가지고 그냥 뭐 맥주 마시고 뭐 이야기하고 그렇게 놀았죠. 밤새도록 맥주 마시고 막 이 친구 자취방 가서 또 이 차 삼 차 막 하고 거기서 자고 학교 오고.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공부 같은 거는 공부도 한 요즘에는 공부 성적 관리가 엄청 중요한데 우리는 공부가 한 오십 퍼센트 또 친구하고 노는 거 한 오십 퍼센트 이렇게 비중 두고 이렇게 예, 했던 것 같아요. 오십 퍼센트도 많은가? 예, 그 하여튼 인간관계 같은 거 막 하고 이렇게 어, 그런 데 많이 치중했던 그런 대학생활 보내, 보냈고. 음.
아, 지금 보니까 진짜 뽀송뽀송하네. 야, 지금 완전 전부 아저씨 돼갖고 있는데. 아, 참. 나도 그렇고. 저도 완전히 뽀송뽀송하네요. 저 때는 진짜. 어. 아, 맞다. 이래갖고 이제 시험 끝나면 다 좋았던 건 뭐냐면, 시험 끝나면 또 엠티를 가요. 그 엠티를 가면 이제, 어, 과, 학년별 엠티는, 학년별 엠티는 그냥 버스 타고 가기도 했고 그랬던 것 같아요. 단체 뭐 이렇게 없이. 어, 그랬던 것 같아요. 모르, 잘 기억이 안 나는데, 과 엠티는 이제 버스 다 와서 가는데, 학년별 엠티 같은 거는 그냥 우리끼리 시외버스 타고 가는 것 같기도 하고, 아닌가? 기억이 안 나네. 하여튼 그래 가면은 그 옛날로 말하면 산장, 요즘에 말하면 펜션이라고 하고 옛날에는 무슨 산장이라고 해갖고 이 층 통나무 집에 막 사람이 삼, 사십 명씩 들어가도 막 널찍하고 이런 데 있었거든요. 거기 이제 일, 이 층으로 해갖고 남자 여자는 층 다르게 해갖고 일, 이 층으로 해가지고 뭐 무슨 프로그램 하고 레크레이션 하고 밤에는 뭐 고기 같은 거 구워 먹고 밤에는 또 막 둘 앉아가지고 막 노래 자랑하고 술 마시고 술 먹기 게임하고 그러다가 또 밤이 늦으면 잘 사람은 이제 술 많이 취한 사람은 자고 아니면 삼삼오오 막 밖에 이제 갈대밭 같은 데 앉아갖고 또 막 맥주 마시면서 이야기하고 안에서 또 게임하고 그것도 좋았어요 그때. 음, 음, 그쵸. 그때 좋았는데 엠티 가는 거 좋았고 시험 끝나고 어. 하여튼 시험 공부는 별로 안 해놓고 하여튼 시험 끝나면 끝났다고 기분은 또 되게 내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예. 자, 오늘 비도 오고 어, 요 정도 뭐 짤막하게 요 정도 하겠습니다. 예. 항상 이렇게 예, 봐주셔서 예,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음, 사진 좋은 사진도 선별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